안녕하세요. 10월 12일 월요일 아침 한 주간을 시작하는 하나님의 귀한 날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2장 14절부터 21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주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믿음이라는 제목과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오늘 고린도 교회를 세 번째 방문하기 전에 자신이 갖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 대한 염려와 걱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후 51년경에 처음 고린도를 방문했고 거기에서 1년 6개월 동안 머무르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문은 고린도전서의 그 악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 고린도 교회가 불순종했던 교회를 책망하기 위해 또 이루어지게 되었죠. 이때가 주후 55년경이었을 것으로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그 죄에 대해서 책망해야 되었기 때문에 참 고통스러운 방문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다행히도 디도편에 보냈던 세 번째 편지, 지금 남아있지 않는 세 번째 편지를 통해 교회가 회개하고 다시 바울 앞으로 돌아옴으로 인해서 세 번째 방문은 굉장히 평화롭고 안정된 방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 세 번째 방문을 하기 전에 사도 바울은 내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기 전에 갖고 있는 어려움이, 두려움이 있다. 바로 그것이 이러한 것이다라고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대한 이 바울의 근심은 첫 번째는 내가 지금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대로 물질에 대한 나의 보조로 인해서 교회의 짐이 될까 두렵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바울은 한 번도 고린도 교회에서 물질적으로 도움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과 15절에 보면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다. 부모처럼 정말 내가 어린아이를 위하듯이 너희들 돌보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거짓 교사들이 이 사도 바울이 물질에 욕심이 있고 돈에 대한 문제가 있다라고 거짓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 찾아갔을 때 재정적으로 혹시라도 부담을 줄까 봐 몹시, 몹시 조심을 하게 된 거죠. 또한 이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성도들이 자신을 오해하고 있는 모습에 대한 염려와 그리고 걱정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워낙 많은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사도 바울에 대해서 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혹시라도 자신을 믿지 못하고 특별히 물질 문제라든지 아니면 사도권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불신앙을 가지고 있을까 봐 굉장히 염려하면서 내가 너희들을 방문하는데 괜찮겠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보다 가장 사도 바울이 두려워했던 것은 마지막 두려움인데요. 하나님께 이 고린도 교회를 바로 세우지 못함으로 인해서 책망들을 것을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사실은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큰 두려움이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관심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어떤 평가를 사도 바울에게 내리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21절에 보면 또 내가 갈 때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한다. 이 말씀의 뜻이 뭐냐면 내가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 앞으로 이끌었지만 신앙적으로 잘 이끌지 못해서 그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문제가 생긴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책망을 들을까 두려워하고 염려한다. 이런 말인 것이죠. 지금 사도 바울이 염려하는 건 뭐예요? 성도들의 아픔과 성도들의 고통입니다. 자신들은 모르고 있지만 지금 그들의 심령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그리고 자기들 간의 서로의 시기와 질투, 또 여러 가지 세상의 모든 문화들이 들어온 고린도 교회의 문제, 이런 것들을 통해 자신들이 아프고 영적으로 힘들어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그 아픔과 영적인 고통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우고 위로하여 그들을 하나님의 진실한 교회로 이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책망할까 두려워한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사람들의 오해도 두려워했습니다. 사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평생 동안 애를 썼던 교회에 내가 물질의 욕심을 내는 자다, 가짜다, 이런 소리를 들었을 때 그것에 대한 분노와 더불어 또 두려움과 염려도 있죠. 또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 또는 나를 사랑했던 사람들이 더 이상 저 사람을 못 믿겠다라고 말했을 때의 두려움은 아마 어떤 두려움보다 가장 큰 두려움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에겐 전부 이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못 믿으면 어떡하나? 나를 좋아했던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나? 나를 의심하면 어떡하나? 내 중심을 못 알아주면 어떡하나? 제 안에도 그 두려움이 있죠. 우리 교우들 마음속에 혹시라도 내 중심을 이해하지 못해서 오해하는 분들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마지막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런 모든 것들보다 가장 두려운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진실함으로 그 영혼들을 사랑하고 정말 부모처럼 그 영혼들을 돌보는 것이었는가? 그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두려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가 한 영혼에 대해서 얼마나 큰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으로 저 사람을 인도하고 있는가. 특별히 목자들에게 부탁드리고 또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나로 인하여 예수에 대한 그 말씀, 사랑, 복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달이 되고 있는가. 그는 나로 인하여 바른 신앙으로 세워져 가고 있는가. 사실은 제가 제일 먼저 두려워해야 될 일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함께 두려워해야 될 문제라고 믿습니다. 오직 우리의 평가는 누가 내리시느냐? 하나님의 평가가 결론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것이냐? 아니면 이 불성실하고 패역한 종아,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른다. 너는 나를 위하여 일한 것이 아니다. 이 두 가지로 나뉠 수밖에 없던 거죠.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두려움을 우리도 함께 간직하길 원합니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 물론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진실한 삶을 살지 못한 것에 대한 두려움, 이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내가 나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한 삶은 아니었나, 그것을 두려워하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오늘 하루도 이러한 삶으로 다시 한번 내가 나가기를 원하면서 오늘 하루도 시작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바라보며 사도 바울은 많은 어려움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고린도 교회를 바로 세워주셨고 사도 바울의 염려를 덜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에 주신 말씀대로 사도 바울이 가졌던 가장 큰 두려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 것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양들을 사랑하고 영혼을 살리는 삶을 살았는가? 그렇게 고민했던 사도 바울의 마음과 믿음과 고민이 또 그의 열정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고, 나 역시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어떤 평가를 받는 삶을 살 것인가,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두려움으로 고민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 함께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살리는 삶이 되지 못함을 내가 다시 한번 마음에 염려하고 근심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교회가 되고 바른 성도가 되고 바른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러한 삶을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묵상으로 기도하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